오! 와. 이거 석현이가 탔으면 그냥 울었겠다 그냥. 그치? 그치 아빠?
서현이.
석현이.
아, 석현이 맞다. 석현이는 울지.
이러면서 울겠다. 와, 이 정도면 석현이 울겠는데? 오, 흔들려 흔들려.
아, 오.
오. 배상 책임? 오, 오. 아, 막 이런 데만 약간 이렇게 부드럽게 가네. 줄이 이렇게 돼 있어, 저 앞에. 그치?
응.
여기도 줄이 이렇게 돼 있어. 와, 대박. 와. 아빠, 포항 집이, 아니, 목포 집이 알록달록해.
그러네.
그치?
응.
오. 강화 유리였으면 진짜 대박이었겠다. 그치, 아빠? 어?
응. 아, 꼭대기다.
와. 저 나무가 왜 있는 거야? 십자가가?
가로등이잖아.
가로등이야?
가로등 아니야?
맞네.
우와. 오! 오!
오.
오, 흔들렸어. 무서웠지?
응. 와.
야, 움직이지 마.
바위산이야?
어, 유달산.
아, 유달산.
이름이 유달산이야.
근데 쉽게 부르면 바위산이야?
바위산이니까 바위산이지.
오, 또 쿵쾅거린다, 봐봐. 또 쿵쿵거린다. 조심해. 어, 이제 쿵쿵거린다. 흔들린다.
오, 되게 멀어.
그러니까.
언제까지 갈 거야?
저기 집 있다.
응, 정자.
정자가 뭐야?
우리 그거 올라갔던 팔각정 있잖아.
어.
어제 모노레일 타고 갔던 팔각정 같은 거.
아, 그 현진의 법이 정자 같은 거?
그래, 쉴 수 있는데.
아.
멀리
오, 배.
바라보고 쉴 수 있는 데를 갖다.
와, 알록달록거려.
아, 뭐 근데 뭐지? 약간 빨간색 지붕은 뭐야?
어디?
이렇게 돼 있는 거.
그거 다 그냥 집이야.
조금 주의하십시오. 조금 있으면 흔들립니다. 저기.
저 산에 사람들 많다. 뒤에. 응?
와. 아, 한 여기쯤에서 엄청 빨라지네.
등산하는 사람도 있어. 저기 올라가잖아. 어? 뒤에 계단.
어디?
저 뒤에 오른쪽 계단. 오른쪽에. 저 위에.
어, 그러네. 어! 저 사람 있네.
그래, 거기 등산했다.
막 사진 찍네.
이 집 좋다.
어?
이 집.
저 파란색?
아, 이 밑에.
오. 엄청 좋네.
전망 짱이다, 그지?
어. 기와집.
응. 근데 일본 사람들이 지은 것 같은데?
에이, 설마. 이제 진짜 조금만 있으면 흔들린다. 뭐야? 아래로 내려간다.
아, 그래? 아, 큰일 났다.
나 오줌 쌀 것 같아.
뭐? 오줌?
응.
야. 바위 멋있다. 그치? 달도 있어. 하늘에.
이제 흔들린다.
하늘에 달도 있어.
어디?
하얀 달.
와. 아파. 흔들린다.
바다야, 어떡해.
아! 뭐야? 끝났네 벌써?
아니야요.
오. 우리 이렇게 도는 거지. 끝나는 게 아니라.
저까지 가는데?
응. 한 바퀴 돈 거 같아.
저쪽으로도 가, 오른쪽으로도.
뭐야? 아, 벌써 끝났네.
또 갈아타는 거야?
빨아하는 거 같은데?
그러네, 갈아타네. 오! 오! 아니야, 우리 그냥 타고 있으면 돼.
오, 저기 진짜 무서웠어. 진짜 깜짝 놀랐어. 오, 진짜 빨리 잘 돼. 오, 떨어진다.
아, 근데 저 뒤에 하얀 색깔 저 바닥 물이야. 오, 이제 점점 빨라진다. 조심해. 아, 저 강화유리라니까. 오, 이제 빨라진다. 조심. 빨라집니다. 빨라집니다. 빨라집니다.
어.
으아. 어, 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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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. 와, 바다 쪽까지 가네. <gasps> 뭐야? 와, 대박이다. 뭐야?
왜?
저기 또 산에 아래 오르락 내리막 하고 그 다음에 도는 것 같은데 다시? 바람 나온다 여기.
바람 엄청 분다. 아, 무서워. 응?
그러니까 여기서 바람 분다니까? 한번 만져봐. 그치?
오, oh my God.
아, 바다 또 가네. 에이, 설마 저쪽 가로등에서 멈추겠어? 에이, 설마, 그치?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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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겠지? 오, 배 움직인다. 그치?
응.
와, 멋있다.
뭐, 어디까지 가냐? 아, 저까지 가나 보다. 저 앞에.
우와.
그지?
응. 우,
아,
우,
아, 아이, 아.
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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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저 밑에가 마지막인가 봐. 엄청 높다, 여기. 저 섬인 데까지가 마지막인가 봐.
한국 다람쥐, 한국 다람쥐. 와, 바다 엄청 맑아.
오, 간다.
아유, 엄청 높아.
근데 저쪽에 있는 게 뭐야?
뭐.
저쪽 성.
그래, 거기까지 가는 거야. 이게.
아니, 저쪽 바로 앞에 있는 성.
성?
여기.
성이라니.
아니, 여기.
기둥!
기둥이 있는 게 뭐냐고.
기둥이 있는 게 기둥이지 뭐야. 뭐.
아니, 기둥 저쪽에 뭐 동그란 거 있잖아.
아, 저거. 저 수리할 때 쓰는 거잖아.
아, 그래? 오, 흔들린다, 흔들린다.
오, 엄청 높아.
오!
으, 어떡해, 엄청 높아.
어떡해. 아!
오, 오, 아, 엄청 높아.
엄청 높아. 바다 반짝거리는 것 같아.
왜 이렇게 높아? 어?
바다가 반짝반짝거려. 아, 아빠, 바다가 반짝반짝거려.
반짝이고 뭐고 왜 이렇게 높아? 어, 진짜네. 엄청 반짝이네. 응?
설마 LED 달아놓은 건 아니겠지?
뭐라고?
LED.
저 바다에다 LED 깔아놨다고?
응. LED처럼 생겼잖아.
그러네.
번쩍번쩍 번쩍번쩍. 뭐야? 뭐야, 성 안으로 가는데 이렇게?
이제 밑으로 갔다가 다시 저기서 돌아오는 것 같은데? 오, 엄청 높.
저 난판.
오, 마음에 안 들어.
왜?
너무 높아. 봐.
나 높은 거 마음에 들어.
아우, 싫어.
하나, 둘, 셋, 넷.
까미?
너의 나래까지.
까미? 아이, 진짜. 봐봐, 이게.
서베까지. 나다보바. 오! 오!
어, 저긴, 저거 섬 걸어가는 길이 있다, 저기.
어, 그러네. 아빠, 아빠. 원래 저쪽에 있었잖아. 다시 이쪽에 있어.
우리 저기 내려볼까?
어디? 걷는데?
어, 저 걸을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은데?
나 거기 가봤는데.
너 여기 처음이잖아, 시기야.
저기 비슷한 데 가봤잖아, 우리. 코로나 없을 때.
어, 저 바위 뚫는데? 공사하잖아, 저기 앞에.
그니까.
연기 막 나지. 아, 저쪽도 다리를 만들려고 그러나 보다.
어. 못하네.
<clears throat> 저 전망대 있잖아, 저 앞에.
아, 저 황토색.
그래, 저 전망대까지 갔다가 오는 것 같아. 걸어서 저기 바다 따라서.
내려, 내리지 마. 응?
어?
내려, 내리지 마.
어디서?
여기, 역에서.
내리지 마.
내렸다 잠 걸어가 보자.
내리면 여기 바다에 빠지잖아. 뭐야, 애지대가 여기 있었나?
응.
우리 저쪽에 있었지 않았어?
아, 무서워.
이게 반상인 건가?
어. 저 사람들 내려서 걷잖아. 와, 걷잖아, 여기 섬 따라서.
아니잖아.
걷잖아, 여기 밑에.
그거는
저 고아도 저기서 내려가지고 산책하는 거 저까지, 바다까지.
무슨 소리를 하는 거요?
내리지 않았지? 응?
무슨 소리를 하는 거요?
저 길 있잖아.
무슨 소리를 하는 거요? 흔들린다, 흔들린다. 흔들린다.
조심, 조심해, 조심해. 내가 산책하자.
응.
한 시간만 걷자. 우, 우, 아.
별로 안 무섭다, 이제. 저, 뜨거워. 이렇게 하다가.
그러니까
저 앞에 농사한다.
농사 짓고 배도 만들고.
어디?
저기 배 만들잖아. 배 공장.
조심하십시오.
산책길 있네 저기.
아빠! 위 뚫려 있는데?
아? 아이 어쩐지.
흔들린다! 꽉 잡아!
산책로 가는 길 저기 써 있잖아.
90! 꽉! 아! 빨라진다! 오!
아.